어딜 가나 알아주잖아.
그래.
배짱 두둑하게 해서 죽을 각오로 돌진하지 않으면 스피드가 딸려서 드리프트가 출구까지 이어지기 어렵다고. 그러니까 처음 도전한 녀석들이 죄다 실패하지.
음, 하지만 익숙해지면 가능한 녀석도 있을 거야.
몇 명 안 될걸. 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no brake로 가는 건 씨일팔공밖에 없다고 봐. 시속 몇 킬로미터까지 내는지는 몰라도 그 드리프트는 아무도 흉내낼 수 없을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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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위에서 누가 내려오고 있잖아.
공략하면서 내는 소리가 대단한걸. 왔어.
어? 칠팔공이다!
미란이랑 보경이야.
뒤에도 한 대 있어. 어, 누구지?
대결하고 있는 건가?
우와!
어? 저거 팔육 아니야?
반대편 차 없음. 터프하게 질주해! 응! 고!
돌진한다!
뭘 모르는 거야? 미란이랑 똑같은 스피드로 돌진하다니 바보 같은 녀석이야.
씨 백이십일이 얼마나 난코스인지도 모르나 봐.
배짱 하나로 통과할 수 있는 호락호락한 코너가 아니라고.
근성이 대단한걸? 바짝 붙어서 돌진해 오는 걸 보면. 하지만 그 속도로 코너에 들어갔다간 어물쩡 뒤따라오는 것도 이걸로 끝이야. 씨 백이십일은 가운데 부분은 넓지만 출구 쪽은 엄청 좁거든. 차선이 많은 것 같지만 통과할 수 있는 차선은 하나밖에 없다고. 잘 찾아 나올 수 있을까? 처음 코스에서 단 한 번만.
Stay whenever you want to feel the same. Forever I need you if you stay. My heart is okay. Together we spend our life forevermore. Stay.
어떻게 저럴 수가!
완벽하게 통과했어.
이건 말도 안 돼.
저 녀석 대체 누구야?
서, 설마 저 녀석이 요즘 소문에 들리는 남산 팔육인가?
막 닭살 돋았어.
아, 바, 방금 저건 뭐지? 한계 스피드에서의 사륜 드리프트는 울트라 D의 난이도인데 여기에 익숙한 미란이조차도 베스트 라인을 오 센티미터 벗어났어. 근데 저 팔육은 이상적인 라인으로 수정해서 나갔잖아. 질 것 같아. 완전히 레벨이 다른 녀석을 상대로 고르고 말았어. 아, 아니야. 이 코너에서 그렇게 크게 돌면 안 돼!
야, 그런 거라면 돌진하기 전에 미리 말해줬어야지. 너 갑자기 이상해졌어. 정신 차려. 너답지 않게 왜 이래?
미란이 너 아직 모르는구나. 뒤에 있는 팔육 보통이 아니야. 지금 우리 실력으로 상대할 수 있는 녀석이 아니라고.
무슨 소리야. 항상 자신만만한 너였잖아. 아직 내가 진 것도 아닌데 벌써 포기하려는 거야? 그러면 안 돼.
그건 알지만.
아니야, 됐어. 네가 이렇게 쉽게 포기할 줄 몰랐어. 더 이상 네 도움 기대 안 할 거야. 팔육이 보통이 아니라는 건 나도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어. 하지만 이 배틀을 끝으로 레이서를 그만두기로 했잖아.
어.
멋지게 마무리하려면 우리 둘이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근데 네가 그렇게 나오면 어떡해. 정말 너한테 실망했어. 오늘은 네가 오히려 짐처럼 느껴져.
뭐? 짐이라고?
그래, 힘을 주긴커녕 부담만 주는 무거운 짐 말이야.
예? 핸들 잡으니까 백팔십 도 변하는구나. 내가 어딜 봐서 무거운 짐이야. 이래봬도 글래머지. 등번은 절대 아니라고.
솔직히 몸무게는 꽤 나가잖아?
그래도 사십 킬로그램대야. 음, 그런 소리 듣고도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았어? 미란아, 달려! 죽을 각오로 공격해!
물론이지.
좋아. 다음 코너에서 안쪽에 있는 바위에 부딪힐 정도로 치고 들어가 봐.
그래, 알았어.
됐어. 찰거머리처럼 따라붙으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진 것 같아.
이 골짜기의 패턴을 알겠어. 이젠 내 리듬대로 달릴 수 있을 거야.
앞으로 남은 코너는 얼마 안 되지만 마지막까지 방심은 금물이야. 공략하고 또 공략해야 돼. 관악산 최고의 자존심을 걸고 후회할 결과를 남겨선 절대 안 돼.
근데 말이죠, 씨일팔공과의 대결에서 태민이가 이길 것 같습니까?
글쎄, 두부 가게나 하는 내가 뭘 알겠나?
글쎄라뇨? 아, 아, 아 유부랑 튀김 두부 주세요.
내가 여러 해 공을 들인 팔육이에 내리막이라면 어디를 가든 문제없어. 드라이버가 실력만 있다면 말이야. 어쨌든 다음 편을 보면 알겠지.
아, 너무하시네요. 조금만 가르쳐 주시죠, 네?
이니셜D 다음 이야기, 결판 슈퍼 드리프트 꼭 보십시오.
놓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 뭐든 감당할 수 있어. 그 꿈을 펼쳐봐. 모든 상상과 시간의 벽을 넘어 Let your dream 달려봐. 짙은 어둠을 뚫고 찬란한 정상을 향해 달려봐. Let your dream 비춰봐. 거친 세상을 향해 얼어붙어버린 밤을 비춰봐.